자, 제목! 저번 시간에 그 뭐야, 새 아니었나? 방울새. 오케이. 이번 제목은 뭔가 이게 라임을 맞추려고 이랬나? 새를 찾아서라는 작품이에요. 이 제목이. 새를 찾아서라는 작품이라는 거. 오, 이거 전체 줄거리를 얘기해주지 않을 거야. 왜? 전체 줄거리 안에 아주 핵심 포인트가 있거든. 오케이. 자, 가볼게요. 자, 나는 답사여행을 떠나는 모임에, 오케이. 우리 저번 시간에 다 추가했던 거. 이건 대놓고 누가 나왔냐? 나가 나왔지. 그럼 나가 나왔다는 건 몇 인칭이라는 거?
일 인칭.
일 인칭이라는 거. 얘가 또 주인공이야. 자, 일단 서술자가 나네요. 나는 답사여행을 떠나는 모임에 늦지 않게 위에 택시를 타고 잡아타고 약속 장소에 도착했지만 답사 일행이 탄 버스를 놓치고 만다. 아, 그러면 이 답사 일행과 만남 불만, 못 만난 게 되겠지. 그러니까 같이 가기로 했는데, 아, 차가 너무 밀린 거야. 강남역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그래서 좀 늦게 도착했어. 그래서 나머지 사람들은 미리 버스가 뭐 했을까? 떠나갔겠지. 떠나갔어. 강원도 양양에 그 살, 산림원 사지에 가기로 했던 답사 일행을 쫓기 위해 나는 택시를 타고 막 계속해서 휴게소를 들으며 답사 일행을 찾는다. 답사 일행을 찾지 못한 채, 요게 포인트. 찾지 못한 채 뒤에 비밀이 밝혀져. 한마디로 나는 계속해서 누구를 찾아다니는 입장. 답사 일행을 찾아다니는 입장이지. 제목과 연관성을 봐. 제목이 뭐야? 뭐를 찾아서야? 새를 찾아서야. 요거를 지금 잘 이해를 해야 돼. 막판에. 묵을 것도 없이 밤을 보내다 나의 사정을 들은 청년들은 답사 일행과 그들이 탔던 버스를 다 찾아주겠다며 나서게 됩니다. 그럼 이 청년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지? 나를 도와주는 인물들이 될 거야. 아, 나 지금 잃어버렸어요. 사람들 찾아주세요. 그래서 그들이 탔던 버스를 찾아주면서 같이 나서게 됩니다. 자, 이제 갑시다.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 청년 중에 한 사람은 두루마리 화장지 두 개를 잇대어 놓은 크기만한, 오, 아주 큰 덴찌를 갖고 있었다. 맹고야, 덴찌가 뭐야?
손전등.
오, 정확히 알고 있네. 어떻게 알았냐?
밑에 적혀 있어.
어디 적혀 있어, 덴찌? 어디? 아, 저기 적혀 있구나. 오케이. 전짓불로 건전지 넣어서 키는 그 손전등을 얘기하는 걸로 어느 나라 말인지 아냐?
어느 나라 말인 줄 아냐, 덴찌가? 일본어야. 어, 전지를 뜻하는 일본어야. 역시 친일파. 자, 어찌됐든 손전등을 갖고 있었다. 대표, 매표소에 있던 것을 그대로 들고 온 듯 했는데 그 손전등은 새 전지를 갈아 끼운 지도 오래되지 않아 매우 밝았대. 청년은 주차장의 어둠 속에 도열해 있는 관광버스들의 소속 회사 표지와 번호판을 손전등을 휘적거리며 빠른 걸음으로 막 찾았다. 낙산에서도 청년은 그 손전등을 켜서 휘젓고 다녔었지만, 여기서 주의해라. 즉 저기 낙산에서도 휘젓고 다녔다라는 거야. 즉 지금만 아니라 낙산이란 곳에서 가서 찾았대. 근데 거기서 못 찾은 거야. 그래서 또 장소 이동을 또 하는 거야. 다른 지역으로. 그것이 내 시선에 하나의 존재로 느껴지기는 설악산 주차장에서 여서였다. 그럼 여기서 여기 checking 잘해. 여기 시험 문제 포인트. 지금 이 설악산 주차장에서 손전등을 켜고 찾고 있고, 이건 현재의 사건, 요건 낙산에서는 과거의 사건이 되겠지. 과거에 저 낙산에서 찾았고 지금 현재는 설악산 주차장에서 찾고 있는 거야. 이 버스를. 그러면 저 손전등을 인지한 거, 낙산에서는 인지했다 못했다? 오케이, 중요. 인지하지 못했어. 왜냐면 여기서 그것이 저 손전등이 내 시선의 하나의 존재로 느껴진 게 설악산 주차장에서 했으니까. 내게 심어진 손전등의 위력은 결정적인 것이었다. 그것만 있으면 새를 찾을 수 있었고 손쉽게 잡을 수도 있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 시절에 덴찌보다 몇십 배의 밝은 촉각을 가지고 있는 손전등을 청년은 가지고 있었지만 버스는 찾지 못했다. 자, 목표 달성 실패. 목표를 달성하였는가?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였다. 버스는 여기 갑자기 봐. 새보다 몇백 배의 부피를 더하고 있는데도 그렇다. 그럼 버스와 새를 지금 비교하고 있고, 제목이 뭐를 찾아서였어? 새를 찾아서야. 그럼 새를 찾을 때도 뭐를 사용했을까? 덴찌를 사용했나? 요런 갑자기 생각이 드네요. 어느 날 밤 누나와 나는 어 갑자기 뜬금포 없이 어느 날 밤이라고 지금 들어왔네. 어? 지금 버스 찾다가 갑자기 누나가 나오고 내가 나와? 이거 어디로 들어간 거 같냐? 과거. 그렇지. 갑자기 아, 난 생각했다 이것도 아니야. 갑자기 과거 회상으로 들어온 거야. 그럼 이거 무슨 구성이야? 서원은?
네?
현재에서 과거로 들어왔잖아. 현재에서 과거로 들어왔다고. 그러니까 네가 문학 척 좀 말아먹은 거 아니야.
돈 뭐야?
역순행.
역순행.
음.
와, 미치겠네. 자, 그리고 순행과 역순행 정도는 알아야지. 자, 이거 이제 다른 말로 나오면 조금 어렵게 모의고사에선 이 표현을 무슨 구성이라 하느냐? 역전적 구성이란 말도 똑같은 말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즉 역순행이란 말과 역전적, 역전시킨다. 시간의 흐름을 역전시켜. 어느 날 밤 누나는 한 충격적인 일을 발견하게 됐다. 그럼 요게 뭔지를 찾아야겠죠? 어떤 충격적인 일을 발견하게 됐는지. 거의 매일 이다시피 새 집을 후리러 다녔지만 누나와 나는 언제나 허탕이었다. 한마디로 맨날 새 집 뒤지러 댕겼대. 그럼 새 집을 왜 뒤지러 댕길까? 찾으려고. 어. 그날도 역시 댄지꾼들의 분탕질에 허탕을 치고, 댄지꾼들의 분탕질에 허탕을 쳤다. 댄지꾼들은 뭐 들고 댕기는 애들? 손장들 들고 댕기는 이유. 그래서 이게 실패 이유, 허탕을 친 이유. 댄친구들이 분탕질해서 손장들로 막 새집 다, 다 비추고 댕겨서 새벽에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다. 집으로 들어서는 순간 나는 그것을 발견했었다. 와우 와우, 놀란 거지 지금. 어? 충격적인 일. 와, 봐봐 지금. 어, 뭐하는 사람이지? 맹구야.
네.
차려고. 어, 참, 빵 차면서. 아, 좀 조용히 삽시다. 어? 자, 난 그걸 발견했다. 요렇게 연결돼야지. 충격적인 일. 뭘 발견했을까? 나 새집 찾으러 갔다가 못 찾다가 집으로 들어갔어. 그때요, 댄지꾼들을 저주하거나 타박할 까닭이 없다는 발견이 그것이었다. 즉, 댄지꾼들을 원망할 이유가 없었어. 그거는 간단해. 바로 우리 집도 새들이 곧잘 깃을 트는 초가집이었다. 아, 그럼 필경 여느 집처럼 대여섯 군데의 새집 있을 거야. 이게 충격적인 일이야. 말 그대로 내가 누나랑 같이 새 좀 잡아보려겠다고 야밤에 계속 그 새집 찾으러 댕겼는데, 어? 우리 집도 무슨 집이야?
새집?
새 집이 있을 거 아닌가? 초가집이니까. 그래서 초가집 그 밑에 보면 새 집들이 이렇게 달려있잖아. 그치? 그래서 남의 집만 맨날 뒤지고 다녔던 거야. 우리 집도 댄지꾼들의 순례 목표에 포함되어 있어 마땅하다는 결론에 이른 것이다. 아, 댄지꾼들도 우리 집을 순례 목표에 포함되어 있을 거야. 자, 그럼 왜 댄지꾼들도 우리 집을 들려야 될까? 우리 집에 뭐가 있을 거기 때문에?
새.
새 집이 있을 거기 때문에. 왜? 우리 집이 초가집이기 때문에. 역시 내 생각이 옳았던 건 내 말을 듣고 난 누나가 우야꼬 네 말이 딱 맞다데이. 우야꼬 내가 이때까지 그걸 생각 못했대이. 네 말이 맞대이. 방언.
방언의 사용 있다는 거. 이것도 뭐 현장감, 뭐 친숙, 친근감, 향토적 요렇게 효과들 쭉. 우리 집인 이상 우선 삽작을 달아걷어서, 삽작을 이제 살인문, 살입자, 밖에 이렇게 초가집 밖에 있는 문, 대집꾼들의 범접을 딱 잘라 보더라고. 누나와 내가 조용히 그리고 은밀하게 새 집을 후릴 수가 있지 않은가? 그 간단하면서도 보장된 성과를 발견한 우리는 흥분했어. 그럼 여기서의 보장된 성과는 뭐 찾는 거? 새 잡는 거. 새 잡는 일. 를 발견한 우리는 여기 봐. 체크해 흥분했어. 심리 제시. 심리 제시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는 우리 집에 살고 있는 새들을 후리는 일에 착수를 했어. 우선 윗방의 문을 활짝 열었다. 자, 왜 문을 열었을까? 니들이 읽을 때 놓치면 안 되는 거. 너무 어두웠기에 여기 봐. 불빛을 이용하려는 심상의 문을 열었다. 연결을 좀 잘 시켜라 해. 그럼 얘네들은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뭐가 없을까? 덴지가 없다는 거지. 얘네들은 손전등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방해불을 이용해서 잡자. 역시 내가 누나의 무등을 탔다. 자, 우리 원우야. 무등이 뭔지 알지?
모르겠어요.
어?
몰라요.
무등 탔다라는 표현을 몰라? 우리 원우는 어릴 때부터 아주 뚱뚱했구나. 한 번도 무등을 타본 적이 없니? 어?
처음 듣는.
엄마 아빠가 한 번도 무등을 태워주질 않았다고? 맹구야, 무등 탔니?
그거 목마 아니에요?
그래, 이 목에 태워주는 게 무등이야. 오늘 한 번도 안 타봤어?
맞죠.
아니, 내가 한번 태워줄까? 어, 무등 한번 탈래? 말 그대로 이렇게 누나 내가 내가 무등을 탔대. 누나 위에 올라갔대. 예상했던 것처럼 예상했던 것처럼 우리 집에 이영애 켜에도 와우! 새 집들이 있었대. 두 번째까지는 허탕을 쳤지만 세 번째 집에서 나는 새를 잡았대. 자, 새 잡았다. 연습 잘 들어. 자, 두 번째까지 실패하고 세 번째 집을 딱 해서 잡은 거야. 살아있는 새와의 첫 만남은 충격적이었다. 내가 세 번째 구멍집에 손을 깊숙이 집어넣자 손끝에 와닿는 뭉클한, 뭉클, 뭉클한 온기는 분명 새 깃털이었어. 신선하다고 볼 수 없는 그 온기가 감지되는 순간 나는 누나가 얘기했던 대로 무작정 꽉 움켜잡았어. 거의 찰나의 순간이었다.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그 상황에서 누나가 말해준 대로 꽉 움켜쥐는 방법밖에 달리, 자, 여기 봐. 요지부동의 방법이 있을 수 없었다. 방법이 있다는 게 없다는 게.
방법이 있다라는 말이 꽉 움켜쥐는 방법밖에 달리 방법이 있다는 게 없다는 게 요지부동의 방법이 있을 수 없었다. 그렇지. 그냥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방법밖에 방법이 없었다. 이러면 될걸. 어, 어렵게. 즉 한마디로 꽉 움켜쥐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은 있다 없다? 없어. 그러나 첫 번째 만남이란 언제나 방법이 서툴게 마련이고 그래서 실패의 확률은 높게 도사리고 있는 법이었어. 하여튼 놓칠 수 있는 그런 무기. 그리고 새는 눈으로 침입자를 노려보고 있었을 터였지만 내 무기는 눈이 없는 손이었어. 자, 그럼 내 무기가 눈이 없는 소란, 손이라는 얘기는 뭐? 새는 나를 노려보고 있겠지. 이렇게 잡았지. 됐지? 근데 요 안에서 이렇게 잡았겠지? 근데 나는 이 새를 봐, 못 봐? 못 보잖아. 이 손이니까. 그치? 즉, 새의 공격에 대비하지 못한다라는 걸 저렇게 얘기를 한 거야. 새의 공격에 대비할 수 없었어. 내가 새의 깃털을 꽉 움켜쥐는 순간 나는 손바닥이 물어뜯기는 듯한 따끔한 충격을 동시에 받은 것 같았다. 착각이었을지도 모를 그 아픔에 나는 소리치면서 구멍집에서 손을 빼냈고 내가 손살에 치는 동안 새는 구멍집을 빠져나오고 말았다. 여기까지 아주 긴데 여기까지 지금 내, 나하고 누나가 뭐 잡는 과정? 그렇지. 새잡이 과정을, 새를 잡는 과정을 쭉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독자에게 전달하고 있다. 그럼 여기서 또 이제 변형 문제를 만들면 결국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전달하려면 어떤 표현들을 써야 돼? 어떤 표현들을 써야 구체적이고 생생한 전달이 될까? 저 말을 바꿀 수 있는 거.
방언.
방언 미쳤냐? 지금 갑자기 여기 지금 방언이 어딨냐?
천지요.
아무도 없습니까? 새 잡았는데 막 따뜻함이 느껴지고 얘가 막 바둥거림 느껴지고 막 소, 아! 소리도 지르고.
감각.
그렇지. 이렇게 이제 바꿔서 풀 수 있어야 돼, 이제. 감각적 묘사가 이 말이야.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전달하려면 감각적으로 묘사를 해줘야지 구체적인 게 나오지. 그 순간 나는, 야, 잠시 허공에 떠 있었다. 야, 너무 아파.
내가 구멍집에서 얼떨결에 손을 빼내어 흩뿌릴 때와 놀란 새가 구멍집에서 빠져나온 것과 동시 누나가 무등 태우고 있던 나를 내던지듯이 내려놓고 방문으로 다가가 문을 닫은 건 거의 동시의 일이었다. 물론 나는 그 와중에 허공을 헛디디며 마당으로 나가 뒹굴었다. 자, 이 상황이겠지. 자, 야, 빨리 잡아봐. 방문 열려있지? 그 근처에서 이렇게 잡고 있겠지? 나는 잡았겠지? 잡았는데 새가 뭐한 거야, 나를? 쪼았지? 그러니까 내가 아파서 아! 하고 놨지? 놓으니까 이 순간적으로 이 누나는 뭔 짓을 했을까?
나와요.
그렇지. 무등을 태우고 있다가 새가 악 쏘고 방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걸 누나 눈으로 봤겠지. 누나 눈으로 보는 순간 그냥 이 비켜봐 씨발 야! 하고 지금 이 등에 안고 있는 나를 바닥으로 던져버리고 가서 문을 꽝 닫은 거야. 어, 나는 지금 엄청 놀라겠지. 누나는 닫은 방문을 뒷짐을 진 상태에서 단속하고 돌아선 자세에서 마당으로 나뒹구를 나를 바라보았으나 달려와서 부축할 의향은 전혀 없어 보였어. 한마디로 누나는 나와 새 중에 뭐가 더 중요하다는 거야? 그렇지. 일단 새를 잡는 거야. 즉 새잡이의 지금 흥분한 모습을 행동을 통해 드러내고 있다. 누나가 너무 흥분했구나. 나 따윈 신경도 안 쓰고. 그런 야멸스러운 외면은 내가 누나를 알고 난 이후 처음 겪는 일이었다. 그만큼 중요하고 흥분되었다. 놀란 상태에서 나는 누나의 고함소리를 들었다. 새 잡았대. 그것은 사건이었다. 그러나 새가 누나의 손에 들려있는 건 아니었다. 새가 방으로 들어갔대. 누나가 새를 잡았다고 단정지어 말한 것은 그 때문이었다. 왜? 방으로 들어갔으니까 이제 뭐 금방 뭐 할 수 있겠다. 잡을 수 있겠다. 물론이었다. 나도 그걸 믿었다. 방 안으로 들어간 새를 놓칠 리 없지. 더구나 새가 방으로 날아들었다는 건 얼쌀 먹어서 온전한 방향감각을 잃고 있었다는 증거였다. 자신의 그 과거 경험. 아직까지 중요한 부분을 막 잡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게 나와. 어둠 속에서 보이지 않는 새와의 숨가쁜 운전은 그때부터가 시작되었다. 우리는 놀란 새가 뛰거나 바둥거리는 소리의 중심에서 무작정 우리들의 몸뚱이를 날려 덮쳤다. 그러나 그때마다 새가 나래를 퍼덕이는 소리는 전혀 엉뚱한 곳에서 들려오곤 했었다. 그러면 우린 다시 일어나 그 소리의 중심부에다 레슬링 선수처럼 아낌없이 몸을 던졌어. 자, 다 하고 한번 해야죠. 새가 퍼덕이는 소리보다 우리들의 팔다리가 벽과 방들을 부딪히는 소리가 더 크게 들렸다. 여기까지 어떤 심상이 참 많이 나오고 있냐? 그렇지. 그거 읽다가 자, 어디야? 무릎이면 팔꿈치, 뒤통수 같은 것이 아리고 쓰리고 온몸 등이는 물을 뒤집어 쓴 듯이 땀으로 젖어 있었다. 그리고 그러한 새와의 운전은 긴 시간으로 이어졌어. 그러나 새는 아직 잡히지 않았어. 그때 문득 우리는 새 날개기 소리가 들리지 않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 여기까지 샥 묶고 이 어둠 속에서 보이지 않는 소리를 소리의 중심에 막 몸 던지고, 그치? 막 움직이고 있어. 즉 시각, 청각, 비유적 이미지 등 요런 거를 지금 다양하게 시각과 청각과 비유적 표현을 통해서 생동감 있고 현장감 있게 지금 이 한편에 이 사건이 요렇게 묘사되고 있다라는 거. 누나가 말했다. 영구야, 가만히 있어보래. 나의 이름 나왔네요. 뭐야? 영구네요, 영구. 누나는 어둠 속을 더듬거려 내 두 손을 꽉 쥐어잡았다. 누나는, 누나의 손은 잿불에 묻었다 꺼낸 고구마같이 뜨거웠고 코에선 단내가 풍겼다. 오, 여기서도 새로운 게 나왔죠? 누나의 손을 고구마같이라고 비유를 했고, 또한 뜨겁고 촉각, 그리고 단내, 후각, 이런 다양한 감각적 묘사 쓰였다라는 거, 감각적 표현. 새는 없었다. 형국만 보이지 않았던 게 아니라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언제 그런 불상사가 빚어졌는지 몰라도 열려젖혀진 방문 밖으로 희미한 구름다리 새어들고 있었다. 벌써 새벽이었다. 됐어? 우리 네 사람은 답사 일행 찾기를 포기하고, 어? 갑자기 우리 네 사람은? 뭐야? 그렇지. 다시 현재. 과거에선 끝나고 현재로 다시 되돌아오. 답사 일행 찾기를 포기하고, 에? 이 얘기하다가 포기하고, 그때가 새벽 세 시 반. 어? 벌써 새벽. 요 두 개가 그러면 지금 현재 뭐하고 유사한 거? 과거의 경험과 유사 사건이 지금 발생한 거지. 그때는 새를 찾았고 이번에는 내가 그 답사 일행을 찾고 있고요. 자, 그 뒤에 다시 해가 뜰 시간은 해가 뜰 시간은 아직도 두 시간 이상을 기다려야 했다. 청년들의 권유대로 매표소 안으로 들어가 돌면서 해뜨기를 기다렸다. 한계령 계곡의 새벽은 몹시 추웠다. 라고 이 작품 전체, 근데 이게 좀 긴 소설이거든 엄청. 그래서 이 전체 줄거리 중에 딴 것이 나올 경우에 니들이 헷갈릴 수가 있다라는 거야. 창작 동기까지. 그거는 이제 비밀로 갑시다. 박수야. 안녕.